이번 트에 잡아요.
5, 4, 3, 2, 1.
그 너머에 뭐가 있는지 알았더라면. 별들이 정렬했다.
5, 4, 3, 2, 1.
그림 앞에 전율하라.
준비하세요. 좋아요.
씹혔어요.
좋아, 내가 보여주마.
텐션 그대로 갖고 가요. 텐션 그대로 갖고 가요.
하늘 너머에 있는 잔혹하고 얼어붙은 공허를.
준비하세요.
3, 2, 1.
나머지 뭉쳐요.
나머지 뭉치고요.
왼쪽에 풀렸고 다시 산개.
빠져주세요.
실한입이랑 타고님 제집.
타고님 제 집. 타고님 제 집.
타고님 지금 1점 박스에 감아줘요.
네. 누구야? 원동원 저랑 붙어요.
다이아 쪽으로.
라리님 heal up.
1파티 heal up 좀 해주세요. 좀 방금 좀 아팠어요. 딜 좋아요, 지금. 텐션 그대로 유지해요. Blood. 제가 말씀드린 분들만 눈 빨아요.
근딜 쪽에 한번 지울게요. 조심하세요.
네. 다이아 쪽 지울 거예요. 갈 거예요.
네.
한번 중첩 지워졌네요.
나가세요.
나가요.
와, 탱 너무 아파요, 지금.
탱신식 주세요. 안 되면.
드렸어요.
네.
5m 상계하세요.
산개.
지금 해거리 안 나오는 거라. 형님 묶업드려요.
동그라미 뭉치고. 지금 밟으신 분 한 분 계시거든요. 도발 땡겼어요. 3부터 까시고. 지금 너무 쾌적해요.
외곽에 까셔도 돼요. 이회울이 안 보니까. 중천만 어떻게 해요? 중천만 없애고 하시면 돼요.
됐어요.
쿠슈님 전부할게요.
후슝님, 전보예요. 빠른 전보. 빠른 전보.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셔도 돼요. 자리가.
자, 새집힘 와요. 새집힘 오거든요. 뒤쪽이에요. 가로지르죠? 하시고, 오케이. 다시 딜. 쫄 뽑으러 가세요. 쫄 뽑으러 가세요.
해골X 사이에, 해골X 사이에 약산계.
쫄 뽑았어요.
물약 넣고 딜.
거리 보세요. 무빙 많이 안 하시려면.
쫄 고개 돌렸어요.
멍동머니 저랑 가까워 왼쪽으로 살짝만 가세요. 멍동머니.
목격 고개 돌리세요.
거리 보니까.
5m 상계예요. 5m 상계예요. 5m 상계.
쫄 녹았어요.
쫄 녹여요. 오케이.
네. 네임드 딜.
새집힘 와요. 눈깔 봐요.
해지빔.
50방향이에요.
너무 밖에 계신 분들은 쫄들한테 맞아요. 아시죠?
지금 5초 뒤에 쫄 뽑히거든요. 쫄 뽑으러 가세요.
빡딜 하세요, 빡딜.
쫄 뽑으러 가세요. 쫄 뽑혀요.
쫄 뽑았습니다.
X랑 해골 사이에서 산개.
지금 미리 상계해 두세요. 상계하고 제가 고개 돌리라고 할 때만 딱 돌려요.
고개 돌리세요.
고개 돌려요.
산개. 대지피 와요.
인생기 있는 거 올려요?
나이스. 아이, 개 같은 년.
아, 이목격 안
아우, 씨.
어우, 고생하셨습니다.
봤다. 딜러분들 최고. <laughs>
아, 개 같은 년아, 아유.
아오.
아.